경도를 기다리며는 독특한 시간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38살의 현재 시점에서 불륜 스캔들을 통해 다시 만난 두 사람, 거기에 28살의 재회, 그리고 20살의 첫 만남까지 세 개의 시간이 겹겹이 쌓이면서 경도와 지우의 관계가 얼마나 깊고 얼마나 아팠는지를 섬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목인 경도를 기다리며는 사뮤엘 베케트의 고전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에서 따온 것인데요. 그 작품처럼 이 드라마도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의 본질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죠. 첫 화부터 우리는 38살의 현재부터 시작합니다. 동훈일보의 기자 이경도는 자림어패럴 회장의 불륜 스캔들을 보도합니다. 그리고 그 스캔들의 주인공 아내가 서지우라는 것을 알게 되죠. 회장의 아내로서 불륜 스캔들에 휘말린 서지우. 경도는 기사를 통해 우연히 그녀의 존재를 다시 알게 돼요. 10년 만에. 그리고 그때부터 경도의 마음이 다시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과거로 넘어가면 28살의 그들이 있어요. 공항에서 런던행을 막으려는 경도와 떠나려는 지우. 경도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그녀를 붙잡으려고 해요. 넌 도망가는 게 특기야? 라며 온갖 핑계를 대며 그녀를 한국에 머무르게 합니다. 갈 곳이 없다는 지우의 말에 결국 경도는 집의 비밀번호를 알려줘요. 그래서 지우는 경도의 자취방에 머물게 됩니다. 그 집에는 두 사람의 기억들이 가득해요. 20살 때의 사진들, 그리고 경도가 선물했던 500원 동전 목걸이. 하지만 지우는 그 목걸이마저 남겨두고 떠나가요. 다시는 경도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다는 마음, 자신의 모든 것을 남기고 떠나고 싶은 마음으로. 그때 경도의 붕괴는 처절했어요. 신입에서 대리로 올라가던 사회초년생의 시간이 무너져 내려요. 술 없이는 살 수 없을 정도로요. 병원 신세까지 지을 정도로요. 3화에서는 28의 재회 장면이 더욱 자세히 그려져요. 경도의 집에서 술에 취한 지우를 마주한 경도는 잔소리를 하면서도 결국 품에 안아 잠든 그녀의 머리카락을 조심스레 쓰다듬죠. 그것은 10년 전 모습이 그대로인 경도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변하지 않은 그 마음. 여전히 지우를 지켜주고 싶은, 그래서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은 그 감정. 하지만 지우는 이미 깨어 있었어요. 경도에게 안겨 있으면서도 무언가를 결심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28의 그 밤, 지우가 떠난 진짜 이유가 뭐였을까요? 나중에 경도가 알게 되는 사실은 충격적이에요. 지우는 경도를 떠난 게 아니라 죽으러 갔던 거였어요. 마음은 경도에게 둔 채 모든 걸 끝내려 했던 선택. 그것도 경도를 상처 주지 않기 위해서였어요. 지우의 엄마와의 관계가 이 모든 것의 뿌리에 있게 됩니다. 지우는 자림어패럴의 차녀가 아니라 혼외자였어요.
외도로 태어난 아이. 엄마는 그 죄책감을 이용해 지우를 평생 통제했어요. 자림어패럴은 언니 지연의 손에 있고 지우는 혼외자라는 이유로 아버지가 주겠다는 지분조차 쉽게 받아들이지 못해요. 엄마의 통제는 치명적이었어요. 과거 레스토랑 장면에서 엄마는 지우의 친구인 걸 알면서도 서빙조차 못하게 하는 무례한 태도를 보여요. 그것은 지우의 삶이 얼마나 오랫동안 감시와 통제 속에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20살의 지우는 엄마의 강압에 밀려 유학길에 오르죠. 하지만 경도에게는 제대로 된 설명을 하지 못합니다. 경도가 자신을 완전히 잊어버릴까 두려웠기 때문일 거예요. 나 유학가 라는 말만 남기고 떠났고 그 순간부터 경도의 인생이 깨져버렸어요. 8해가 흐른 후 28이 된 지우가 서울로 돌아와요. 결혼 적령기, 사랑 없는 정략 결혼의 압박 속에서 도망치듯이요. 런던행 공항에서 그녀를 발견한 경도는 망설이지 않고 뒤를 따라요. 그리고 그들은 다시 사랑했어요. 이번엔 다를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경도의 자취방은 그들의 기억으로 가득했거든요. 10년이 지났어요. 38의 현재. 지우 남편 조진원의 불륜 스캔들. 그것이 그들을 또다시 만나게 했어요. 기자 이경도와 회장 아내 서지우라는 예상치 못한 관계로 말이에요. 회사 로비에서 그 기사를 읽는 지우의 표정과 그리고 경도를 보는 그 눈빛에는, 그 장면에는 10년의 시간이 응축되어 있었죠. 이 드라마에서 가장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세 시간대를 통해 보여주는 경도의 변하지 않음과 지우의 변화예요. 경도는 20살이든 28이든 38이든 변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지우를 바라보는 그 눈빛, 여전히 그 자리에 있으려는 그 마음. 하지만 지우는 변했어요. 긴 생머리에서 웨이브 머리로, 그리고 중단발로. 그 변화는 단순한 헤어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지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오랫동안 싸워왔는지를 보여주는 거였어요. 박서준의 연기를 보세요. 경도의 눈빛은 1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술에 절어있는 그 표정, 피폐해진 그 얼굴. 신입사원에서 차장이 되는 시간 동안 자신을 무너뜨렸던 한 사람을 다시 만났을 때의 혼란과 절망이 얼마나 깊은가요. 그리고 원지안의 연기도 놀라웠죠. 20살의 발랄함에서 28의 절망으로, 그리고 38의 무거운 현실감으로 변해가는 그 표정들에서요. 지우의 친구들도 중요해요. 나무 미술학원 원장인 박세영은 경도와 지우의 관계를 보면서 그건 논문으로 써야 할 정도의 사랑이라고 말해요.
연극 배우 차우식은 경도가 지우 때문에 무너졌던 시간들을 가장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싸고 돈다고 했죠? 그것도 사랑이에요. 친구로서 느끼는 그 깊은 가슴 아픈 종류의 사랑. 중고자동차 사업가 이정민도 4명의 우정을 지탱하는 중요한 인물이죠. 동은일보라는 신문사 내에서의 관계들도 흥미로웠죠. 문화부 부장 진한경은 경도가 신입으로 들어왔을 때부터 그를 봐왔어요. 지우를 놓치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경도를 지켜봤고 다시 그 기사를 담당하게 될 때 얼마나 힘들지 알고 있어요. 그런 마음들, 그런 관계들이 이 드라마를 더욱 촘촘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지우의 전남편 조진원이라는 인물. 마약과 여자 문제로 이혼했지만 다시 한번 지우를 손에 넣고 싶은 욕망을 드러내는 그 남자. 그도 이 복잡한 감정의 그물망 속의 한 사람이에요. 지우를 중심으로 여러 사람들의 욕망과 사랑, 그리고 집착이 얽혀있는 거죠. 작은 세탁소를 운영하는 경도의 부모님은 나이 찬 아들이 결혼할 생각을 안 하는 것만 해도 걱정이에요. 하지만 그들은 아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믿어줘요. 그것도 사랑이에요. 무조건적인, 질문 없는 사랑. 경도가 지우를 사랑하는 방식과 비슷한 그런 사랑. 3화가 방영된 현재 경도와 지우가 서로 미처 알지 못했던 상처를 마주하기 시작했어요. 10년의 시간 동안 각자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아팠는지를 비로소 마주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감정의 응어리들이 풀어져 나가고 있어요. 경도는 왜 다시 돌아왔냐고, 왜 또 자신의 삶을 흔들어 놓냐고 아파하고 있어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우리는 생각하게 돼요. 사랑이 항상 행복으로 끝나야 할까? 사랑이 항상 합쳐져야 할까? 경도를 기다리며는 그것을 부정해요. 사랑은 때론 상처가 되고, 때론 죄책감이 되고, 때론 죽음보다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그 자리에 서서 기다려요. 10년을. 아니, 20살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시간을요. 20살의 지우가 했던 말, 나 유학가. 그 말과 함께 떠났던 선택도, 28에 돌아와 다시 떠났던 선택도 모두 경도를 상처 주지 않기 위한 것이었어요. 자신의 죄책감과 부채감이 경도까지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죠. 어쩌면 그것도 사랑의 한 형태였어요. 상대를 놓아주는 사랑. 하지만 경도도 우리도 알고 있어요. 그렇게 놓아주는 사랑만큼 가슴 아픈 것도 없다는 걸. 누군가를 사랑하면서도 그 사람을 놓아줘야 할 때의 그 답답함과 절망감. 경도를 기다리며는 정확히 그것을 담아내고 있어요. 이 드라마의 감독 임현욱은 낮과 밤이 다른 그녀와 킹더랜드를 연출했어요.
그리고 작가 유영아는 39화 신의 이혼을 썼어요. 감성과 깊이를 아는 제작진의 만남이 빚어낸 결과가 바로 이 작품이에요. 성시경이 참여한 OST 어떤 날 어떤 마음으로도 드라마의 감정을 완벽하게 담아내고 있어요. 지금까지 방영된 3화만 해도 이 드라마의 힘이 느껴져요. 두 사람의 재회가 가져오는 미묘한 감정들, 시간 속에서 변한 것과 변하지 않은 것들, 그리고 그 속에서 비롯되는 갈등과 치유. 앞으로 남은 9화에서 경도와 지우가 어떻게 자신들의 상처를 마주하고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가 정말 궁금해요. 불륜 스캔들이 두 사람을 다시 만나게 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또 다른 형태의 시련일 수도 있어요. 지우가 회장의 아내로서 겪어야 하는 고통들, 경도가 그 기사를 통해 느껴야 하는 죄책감들. 그 모든 것 속에서 두 사람이 과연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경도를 기다리며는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질문의 답이 무엇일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지켜보게 되는 거죠. 이 드라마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요. 당신은 누군가를 기다릴 수 있을까요? 10년을? 아무 보장도 없이? 아무 약속도 없이? 단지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을까요? 경도를 기다리며는 누군가는 할 수 있다고 말해요. 그것이 경도라고. 그것이 때론 사랑의 가장 순수한 형태라고. 앞으로의 전개가 정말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저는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